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치과의사 주치입니다. 오늘은 이십일 년 구월 이십칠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또 매매일지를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들 매매 잘 하고 계시나요? 이제 월요일이죠. 또 월요일이 왔는데 뭐 상당히 이제 설렘 반 걱정 반으로 또 월요일을 시작하시죠. 주식 하-, 하시는 분들은. 일단 오늘 제가 이제 썸네일에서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어, 요동치는 차트, 흔들리는 마음, 하, 예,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에 대한 마음, 어, 얘기입니다. 얘기고, 일단 <clears throat> 에이치엘비랑 에이치엘비생명과학이 주말을 지나서 오늘 월요일인데 상당히 큰 하락으로 시작을 했어요. 큰 하락으로 시작을 했고, 지난 금요일날 매매일지에서 제가 생각하는 중요한 라인이 지켜져야 하는데 에이치엘비는 육만 천오백 원, 그리고 에이치엘비생명과학 이만 원, 이런 라인이 이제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깨졌죠. 깨지고 끝나서, 아, 그러면 보통은 저희가 이제 흔히 생-, 뭐 가격대 지-, 저항 지지로 뭐 손절하거나 이평선으로 손절을 하게 되면, 대응을 하게 되면은 이제 그 중요한 이평선이 깨질 때 이제 뭐 매도를 하겠죠. 그러면 보통은 이제 속임수라고 해가지고, 아, 이제 잠시 깨, 깨었다 깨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그런 게 이제 있는데, 저는 그걸 또 나름 기대를 했는데 아침의 상황은 전혀 그런 상황으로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침에 뭐 에이치엘비랑 에이치엘비생명과학이 엄청난 음봉이 나왔습니다. 음봉이 나왔었는데 뉴스를 뭐 보니까, 음, 나노코박스 긴급 승인 지연 가능성의 하락세라고 되어 있는데 너무 크게 빠졌죠. 일단 뉴스를 한번 보면은, 음, 에이치엘비 나노코박스 긴급 승인 지연 가능성의 하락세라고 뉴스가 나왔었고, 어, 나노젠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감염증 나노코박스 긴급 승인 늦어질 가능성을 제기되면서 사 거래일 연속 하락 중이다라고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확실히 어, 저희가 나와야 될 뉴스가 안 나오다 보니까 그런, 어, 걸 악재로 작용해서 지금 빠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는 뭐 다른 분들은 어떤 식으로 봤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상당히 아침에 좀 놀랐고, 왜냐하면 위치적으로 이제 저는 이제 보통 차트로 분-, 차트로 매매를 하다 보니까 어, 차트상 오늘은 좀 올라와 줘야 되는 자리인데 빠져가지고, 일단 에이치엘비를 먼저 보면은 에이치엘비는 지금은 이제 육만 백 원인데요. 음, 한번 볼까요? 에이치엘비가 아, 좀 지워보겠습니다. 또 보기가 힘들죠. 음, 이렇게만 지워볼까요? 지금 초록색이 오일선, 노란색이 십일선, 빨간색이 이십일선이거든요.
그런데 지난 금요일날, 어, 아쉽게도 이렇게 이십일선이 깨졌죠. 깨졌고 제가 이제 좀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일봉에서 중요한 가격인 육만 천오백 원도 같이 깨가지고, 아, 이러면 바로 반등이 안 나와주면 조금 이제 하락에 대한 가능성이 더 높기 때문에 오늘을 상당히 우-, 걱정하면서 봤는데, 이 차트를 보시면 오늘 저가가 마이너스 칠 점 삼입니다. 에이치엘비가 오만 오천구백 원까지 갔었고 지금은 그래도 많이 올랐죠. 네. 근데 처음에 많이 빠졌었어요. 그러면 이제 하락도 하락이지만 중요한 가격대에서도 이제 아예 멀어지고 이평선, 이십일선, 이평선 반, 반등도 안 나오기 때문에 어, 이거 좀 걱정이 됐거든요. 걱정이 됐었고, 이 분봉으로 한번 보시면은 크게 빠졌다가, 크게 빠졌다가 그래도 다시 이제 올라오는 모습인데, 어, 일단 큰 하락 때문에 많이 놀라셨을 것 같아요. 주주분, 저를, 저를 포함해서 많이 놀라셨을 것 같은데, 일단 에이치엘비는 차트적으로 봐서는 일단 육만 원은 오늘 안 깨기를 바랍니다. 육만 원은 주봉에서 보시면 제가 육만 원을, 예, 중요한 가격이라고 주봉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유지가 돼야 되는데 현재는 지금 딱 걸쳐 있죠. 육만 원에. 그래서 아직 뭐 중요한 뉴-, 좋은 뉴스가 안 나왔기 때문에 이런, 어, 조금 뭐 지연, 뭐 약간 안 좋은 기사로 인해서 계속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는. 그래서 일단 그래도 좀 많이 빠졌다가 올라가는 거라서 다행이라고는 생각이 듭니다. 제일 좋은 거는 뭐 이렇게 다시 이십일선 위로 빨리 올라와서, 음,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꺾였다가 이십일선 부근에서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눌림목으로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 게 제일 좋겠죠. 그런데 일단은 오늘은 조금 이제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락이 나오고 있고 육만 원이 지금 현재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에이치엘비생명과학을 한번 보면은 어, 에이치엘비생명과학은 지금은 양봉이네요. 어, 에이치엘비생명과학 한번 지워서 한번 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생명과학은 큰 상승 이후에 십일선 한번 지지가 나오고 그 다음 빠져버렸어요. 빠졌는데 오늘이 이제 왜 놀랐냐면은 이십일선을 깨고 강하게 내려갔었어요. 오전에. 그러면, 어, 항상 저희가 이제 중요한 게 이십일선 눌림목이죠. 이게 이제 왜 중요하냐면은 많은 사람들이 이십일선 눌림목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탈, 이탈해버리면 대응하는 매도 물량이 많이 나, 많은, 많이 나오죠. 뭐 단타나 뭐 그런 대응하시는, 그렇게 되면 이제 덩달아도 많이 빠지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 봤을 때는 살짝 좀 많이 놀랐었어요. 보시면 에이치엘비생명과학은 오늘, 어, 저가가 마이너스 구 점 삼 퍼센트입니다. 어, 거래대금이 육백삼십억. 그래서 지금 다행히 아래 꼬리를 좀 크게 달았는데, 음, 일단은 보통 저희가 이제 기대하는 거는 절대적으로 이십일선은 안 깨면 좋겠다. 이십일선을 깨서 내려가 버리면 사실은 이게 단기적으로는 추세가 이제 하락으로 바뀌는 거라서 어, 주주분들의 마음도 좀 흔들릴 거고, 그래서 일단 오늘은 좀 아침에 상당히 흔들었는데 다행히 지금은 아래 꼬리가 달려 있고 차트는 거의 에이치엘비랑 비슷하죠. 그런데 하락이 좀 더 컸었는데 차트상 보면은 에이치엘비생명과학은 이십일선에서 아래 꼬리가 달고 현재는 반등 중이다. 그러면, 어, 항상 좀 말씀드렸던 눌림목이 온다면 이렇게 이십일선에서 한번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걸 주주분들은 기대하겠죠. 어, 가격대를 보면은 에이치엘비는, 예, 에이치엘비생명과학은 제가 이만 원, 주봉에서 이만 원이 좀 지켜져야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일봉에서도 이만 원은 <clears throat> 이만 원이 안 깨지는 한에서 이만 원 라인에서 좀 눌림목이 나오면 어떨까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만 원, 네, 이만 원이면 조금 더 올라와야 되네요. 그 가격대를 맞춘다고 하면은. 그런데 현재는, 음, 네, 현재는 지금 일단 빠졌다가 이제 다행히 아래 꼬리를 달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봉, 어, 바, 바, 분봉도 봤었고, 일단 지금은 조금은 이제 다양스러운 모습으로 보여요. 그런데 이게 이제 더 확실히 올라가려고 하면은 아까 전에 처음에 말씀드렸던 뉴스가 있죠. 음, 막 지연 가능성 이런 단어로 인한 뉴스가 나오는 게 아니고 이제 확실하게 긴급 승인 뉴스가 나와야지 이런 딱 눌림목 자리가 완성되면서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정리를 좀 다시 하면은 에이치엘비랑 에이치엘비생명과학이 어, 나노코박스 긴급 승인 지연 가능성이라는 뉴스로 지금 아침에 상당히 많이 빠졌었고, 어, 에이치엘비생명과학은 아침에 마이너스 구 점 삼, 그리고 에이치엘비는 마이너스 칠 점 삼까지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차트적으로는 상당히 중요한 자리 가격대를 깨고 내려갔다가 현재는, 어, 에이치엘비는 육만 원, 에이치엘비는 육만 원을 지금 이제, 아, 지, 이제 돌파하느냐 안 하느냐의 싸움 같은데, 뭐 가격대는 언제든 뭐 좀 깨질 수도 있고 또 올라갈 수도 있지만, 일단 차트적으로 저는 주봉에서 육만 원이 중요한 라인이기 때문에, 어, 에이치엘비도 육만 원을 좀 지켜주면 어떨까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지금, 지금 거의 지금 왔다 갔다 하죠. 그래서 에이치엘비는 요 라인을 한번, 어, 이십일선 타고 내려갔지만, 어, 약간 휩소라 그러죠. 속임수로 내려갔고 다시 반등이 오기를 주주로서 한번 기대를 해보고, 에이치엘비생명과학 같은 경우는 현재 이십일선을 터치를 하고 이십일선을 이제 이탈했다가 다시 아래 꼬리가 좀 길게 달렸는데, 음, 아직 뭐 시간이 한 두 시간 남았기 때문에 종가상, 어, 이십일선을 깨지 않는 선에서 욕심을 좀 더 부리자면은 이만 원, 주봉상 중요한 위치인 이만 원을, 어, 지켜주기를 한번 좀 바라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아침에, 어, 전 상당히 놀랐는데 다른 분들 대응을 어떻게 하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저는 참 요동치는 차트를 보니, 아, 마음이 흔들리는 걸 느꼈습니다.
일단 좋은 뉴스가 나와서 이렇게 이제 눌림목을 만들면서 올라가기를 바라고, 오늘 마무리도 잘 되고 내일 또 좋은 뉴스가 나와서 아, 이제는 좀 반등이 나왔습니다라는 어, 내용을 가지고 매매일지를 쓸 수 있었으면 좋겠, 좋겠습니다. 네. 아, 아직 한 두 시간 남았기 때문에 오늘 또 월요일이죠. 그래서 다들 자기 원칙에 맞춰가지고 힘내셔서 매매 잘 하시고 끝까지 어, 화이팅 하시길 응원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네, 항상 건강하시고, 네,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생명과학 주주분들은 또 힘을 내셔가지고 어, 좋은 뉴스 나오기를 한번 같이 응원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매매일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